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, 새날입니다. 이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매일 하고 있는 일의 루틴, 매일 반복하고 있는 거, 그것에 한 개씩 한 개씩 자리를 잡아가는 것이 나의 습관이 됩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해야지 생각 안 해도 우리는 바로 양치를 하러 가는 것 같이 이것이 루틴, 내가 일정하게 뭔가를 하고 있는 것이 루틴입니다. 그 안에 루틴 하나를 더 첨가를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것은 어, 나의 통장에 돈이 모이면 기분이 좋잖아요. 네, 적은 것이 쌓이면 큰 것이 되고 이것이 또 모여지는 그런 기분도 어, 새록새록 기분이 참 좋죠. 네, 마찬가지로 어, 통장에서 돈은 내가 필요로 할 때 언제든지 찾아 쓸 수 있는 것처럼 내 마음의 통장, 행복의 통장, 기쁨의 통장에도 하나하나 쌓아놔서 저금을 좀 해봤으면 좋겠네요. 네, 이왕이면 선한, 선한 일, 착한 일, 공헌하는 일, 이런 좋은 일에 하는 통장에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쌓여지는 그 기쁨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왜냐하면 이런 선한 통장에 이것들이 쌓이고 모이면 어, 내가 필요로 할 때 언제든지 사용하고 쓸 수 있는 것처럼 음, 위기의 상황에서 이런 선한 공적들이 쌓이다 보면 내가 급하거나 어렵고 힘들 때 그 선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쌓은 좋은 일들로 말미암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어, 그것을 또 찾아 쓸 수가 있습니다. 하늘은 공평하고 우주는 공평합니다. 저와 여러분의 삶을 늘 축복해주고 햇볕과 비를 어떤 사람에게는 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안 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공평하게 이렇게 하늘은 빛도 주고 비도 주고 <laughs> 바람도 공평하게 이렇게 온 우주 만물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내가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그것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.
여러분, 하늘 바라본 적이 있죠? 수시로 하늘을 한 번씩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시간적 여유가 되고 공간적 여유가 된다면 한 번쯤 바다도 가보시고 또 산에도 가보시고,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서 활동이 많이 자제를 받고 우리가 또 제재를 받고 우리 스스로도 또 자제를 하면서 많이 다니지 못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어떤 기회가 되면 바다도 보고 넓은 바다 안에서 어, 바다의 사랑도 느껴보고 또 바다의 포용도 느껴보고 자연의 아름다움도 내 마음에 담고, 그러다 보면 우리가 좀 더 기분 좋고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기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시간만 되면 어, 걷는 거, 누우면 죽고 그러면 산다 이런 말도 있듯이 우리 걷는 운동이 참 좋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? 네, 알고 있으면서도 안 하는 것은 이 삶의 루틴이 빠져서 그래요. 우리가 일어나면 기저귀도 켜고 물도 마시고 양치도 하고 화장실도 다녀오고 감사일기도 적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루틴에 잡혀버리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선한 일 하는 것도 좋은 생각하는 것도 루틴 속에 넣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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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복합니다. 오늘도 힘내세요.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